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베드로의 호언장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신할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보인 반응입니다. 호언장담, 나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그렇게 반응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이 배신할 것을 미리 말씀을 하셨습니다. 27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그를 따르던 주님의 제자들이 주님을 버리고 도망갈 것을 주님은 아셨습니다. 특별히 이 12 제자, 많은 군중이 아니라 지금 주님은 이 12 제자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12 제자가 누굽니까? 주님께서 더 많은 관심을 쏟아 부으셨고 더 많이 사랑하셨고 주님과 동고동락을 함께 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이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자기 몸 하나 살겠다고 도망간다는 거예요. 주님을 버리고 떠난다는 것입니다. 그걸 주님이 아셨어요. 이것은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보면 조금 더 신경을 써주고 조금 더 마음을 준 사람이 배신을 할 때가 많아요. 원래 배신은 가까운 데서 있는 거예요. 멀리에 있지 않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참 많았어요. 그 중에 70인의 제자도 있었고 특별히 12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해도 최소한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주님과 함께 그동안 살았던 3년의 세월, 주님과 맺었던 그 관계를 생각하면 절대로 그럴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주님을 부인하는 겁니다. 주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자기 살겠다고 주님을 저주하면서, 저주까지 하면서 주님을 배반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미리 주님께서 아신 것이죠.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힘드셨을까. 미리 아셨기 때문에 지금 베드로도 그렇고 마가도 그렇고 요한도 그렇고 주님의 모든 제자들이 주님을 배반할 것을 주님은 아신 겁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함께 있어 드려야 될 시간에, 주님이 그들을 필요로 할 때, 너희들 잠시라도 깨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내가 정말 괴로워서 죽게 되었다. 주님이 그렇게 약하신 모습으로 말씀하실 그때 최소한 12 제자는 같이 있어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주님을 떠난 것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내가 필요할 때면 주님께 바짝 달라붙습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그러면서 주님 옷자락을 붙듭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필요로 할 때 우리는 주님을 부담스러워해요. 신앙생활을 부담스러워하면서 주님을 멀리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요? 나를 위해서 당하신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생각할 때는 눈물이 나고 감사와 감격이 넘쳐나지만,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과 고난의 길, 좁은 길을 가야 될 때는 망설이거나 냉정하게 돌아서 버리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것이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은 아닌가. 여러분, 배신이라는 단어는 세상에서 가장 비열한 단어입니다. 배신이라는 말, 배신자라는 말이 붙으면 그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에요. 가장 비겁한 인생, 부끄러운 인생입니다. 개인이나 조직의 관계에서 맺어진 계약, 신뢰 관계를 파괴하거나 위반하는 행위, 이것을 배신이라고 합니다. 계약서를 쓰고 그 계약서를 일방적으로 파괴하는 것이 배신이에요. 계약서뿐만 아닙니다. 계약서를 쓰지 않은 관계가 더 많아요. 사람 간의 관계는 그렇습니다. 신뢰로 맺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계약서를 쓰고 사인은 하지 않지만 우리는 신뢰 관계를 가지고, 신뢰를 가지고 관계를 맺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 관계, 부부 관계, 또 어떤 인간 관계가 계약서는 쓰지 않았지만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는 가운데 그 관계를 맺었는데 한쪽이 일반적으로 그 신뢰를 파괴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흔히 배신이라고 합니다. 어떤 경우는 자기의 필요를 따라 단물만 쏙 빼먹고 빠지는 인간도 있어요. 그건 아주 나쁜 배신자죠. 세상에서도 가장 나쁘고 비루하고 비열한 행동을 배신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최소한 그 길은 가지 말아야 합니다. 배신의 길을 걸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항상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약속을 지키셨어요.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하시면서 약속을 지키셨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 마지막 날에 설 때까지 하나님은 하나도 어김없이 그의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께 대해서 그런 신뢰를 지켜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끝까지 따르겠다고 고백했으면 어떤 상황이 와도 그 관계를, 그 신뢰를 저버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다 보면 불가피하게 헤어져야 될 때가 있어요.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도 내 쪽에서 먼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 쪽에서 먼저 그러지는 말라는 거예요. 불가피한 경우 어쩔 수 없다 할지라도 그 정도의 원칙은 가지고 살면 우리가 사람다운 삶을 삽니다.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삽니다. 모든 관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나 이웃과의 관계에서 내 쪽에서 먼저 깨트리지는 말자는 거예요. 배반자가 되지는 말자는 거예요. 저도 인간관계의 철학, 저 개인적인 철학으로 그런 생각을 늘 하고 살아갑니다. 노력을 해요. 불가피하게 헤어지는 일이 있어도 내 쪽에서는 먼저 하지 말자. 또 정말 깨트려야 될 부분도 있기는 있어요. 가령 사기꾼을 만났다든가, 아주 불의한 길로 인도한다든가, 속임수를 지나치게 쓴다든가, 악한 사람일 경우에는 어쩔 수 없지만 그렇지 않은 모든 관계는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것이 사람의 모습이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좋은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좋은 사람들을 얻게 돼요. 그렇지 않고 자꾸 그런 잔머리를 굴리는 사람들은 나중에 보면 좋은 사람들도 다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지금 주님을 배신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그곳에 놓고 뿔뿔이 흩어지고 맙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걸은 것처럼 내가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나이다, 이렇게 말했던 제자들이 정말 어려운 순간이 오고 보니까 그때 본심이 드러난 거예요. 옆에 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는 시간, 절박한 시간, 특별히 무언가를 해서가 아니라 그 자리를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소중한 시간, 그 시간을 주님과 그들이 맞이했는데 그들은 주님을 홀로 두고 떠나갔어요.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늘 호언장담하던 사람이었어요. 나는 떠나지 않겠노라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29절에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려도 나는 안 버립니다. 그게 이때만 얘기했겠어요? 베드로는 늘 이렇게 자신 있게 말했던 사람입니다. 호언장담, 이 말은 좋은 말이에요. 호기롭고 씩씩하게 말한다. 상남자들이 하는 거예요. 나는 안 버립니다. 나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을 끝까지 따라갑니다. 시원시원합니다. 그런데 대개 이런 사람들이 좋기는 좋은데 허풍이 좀 있어요. 그게 문제입니다. 진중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베드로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망설임이 없습니다. 주님이 부르셨을 때 다 놓고 따라간 사람이에요. 막 생각나면 막 말해버리는 사람이에요. 시원시원하죠. 그런데 실수도 많습니다. 허풍이 많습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배신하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베드로가 그럴 리 없다고, 절대 그럴 수 없다고, 모든 사람이 다 그래도 나는 안 그럽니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한국 사람의 말로 바꾸면 제 열 손가락에 장을 지지는 한이 있어도 나는 그 길을 가지 않아요. 나는 주님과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는 한이 있어도 나는 주님을 배반하지 않습니다. 그 호기는 칭찬할 만해요. 이것을 나무라는 건 아닙니다. 기왕이면 그렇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죠. 또 말이라도 잘해야 돼. 베드로는 그래도 50점은 먹은 거예요. 말이라도 잘해야 돼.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자 우물쭈물하고 있던 제자들이 자기들끼리 그랬어요. 나도 그렇다고, 너도 그렇지. 한 발 놓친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보다 어쩌면 훌륭한 면이 있어요. 말이라도 주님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리고 그 순간은 진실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베드로의 약함을 아셨어요. 이 사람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호언장담하지만 그때가 되면 베드로도 흔들릴 것이다. 베드로의 말이 진실 반 허풍 반임도 아셨습니다. 베드로가 지금은 큰 소리 치지만 그 순간이 오면 두려워서 떨 것이다. 주님은 아셨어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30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때 베드로가 다시 힘주어 말합니다. 딱 여기서 멈췄으면 좋았을 텐데 베드로가 한 번 더 나가는 거예요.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도 어쩔 수 없이 따라가면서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하여튼 이 뒷북은 좀 문제입니다. 빨리 말해버리는 게 좋은데 어쨌든 베드로가 하니까 다른 제자들도 이제 따라갔어요. 아마 베드로의 그 분위기는 그랬을 거예요. 우리 초등학교 때 웅변대회 하면 이 연사 두 주먹 불끈 쥐고 외칩니다. 나는 죽을지언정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노라고. 아마 이런 분위기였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때부터 베드로가 진짜 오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전까지는 괜찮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오버하고 있는 겁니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셨을 때 딱 깨닫고, 그래요 주님, 솔직히 저도 두려워요. 저는 그런 사람이에요. 주님이 잘 아시잖아요. 제가 얼마나 실수가 많은지. 이렇게 말했다가도 금방 넘어지는 거 아시잖아요. 죄송해요. 저를 불쌍히 여기주세요. 주님이 제 마음을 꿰뚫어 보셨네요. 제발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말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베드로가 그만 브레이크를 못 잡은 거예요. 오버해버린 거예요. 큰 소리치고 장담하고 오버하는 순간 그때부터 진실에서 멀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반복되는 사람들은 나중에 신뢰할 수가 없어요. 사람이 한두 번 실수할 수 있지만 그런 일들이 반복되면 의심하게 됩니다. 결국 베드로는 세 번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대제사장의 집에서 여자 하인 아이의 말을 듣고 자기 살겠다고 주님을 부인하고, 부인하면서 또 저주하면서까지 부인했어요. 나는 모른다고. 심지어는 저주까지 하면서, 뭐라고 저주했는지 저주하면서까지 부인했습니다.
장담하고 오버하지 않았다면 덜 부끄러웠을 텐데, 물론 베드로나 되니까 그래도 거기까지 따라갔겠죠. 다른 제자들은 뭐 말할 것도 없어요. 그런데 거기까지 따라갔어요. 그것만은 훌륭해요. 그러나 결국은 자기 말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크게 받은 사람인데 그 결정적인 순간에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큰 소리치고 장담하고 오버하는 대신에 좀 더 신중하고 끝까지 신뢰와 의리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그것도 못하는 것보다는 낫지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조금 더 신중하고 끝까지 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것이 베드로가 남긴 아쉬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말도 못하고 흩어진 제자들과 같습니까? 아니면 주님 체포 되셔서 지금 고문 받으시는 그 현장까지 따라간 베드로와 같습니까? 혹시 우리는 두려워서 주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28절에 놀라운 말씀을 하셔요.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부활 후에 재회를 말씀하십니다. 다시 제자들과 만나시겠다는 거예요. 왜 만나시겠다는 거예요? 너희들 내가 3년을 그렇게 가르쳤는데 그럴 수가 있냐? 따지시고 심판하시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용서하신 거예요. 이미 그들이 그 일을 저지르기도 전에 그들이 연약해서 저지를 것을 이미 아시고 그리고 용서를 이미 하신 것입니다. 용서와 화해를 전제로 한 만남, 이것이 주님과의 만남입니다. 주님이 이미 용서하셨어요. 그들이 주님을 배반하기도 전에 이 말씀 하시면서 주님은 이미 용서하신 것입니다. 그 이상 그 일을 따질 마음도 없으십니다. 기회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신 거예요. 저는 이것을 복음이라고 봅니다. 복음이 뭐예요? 기쁜 소식 아니에요. 제일 큰 기쁜 소식은 주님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셔서 용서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기쁜 소식이 뭐냐? 한 번 용서하시고 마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연약해서 쓰러지고 넘어질지라도 주님은 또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계속해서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저주하면서 부인할 것도 이미 아셨지만 이미 주님은 그가 용서해달라고 빌기도 전에 이미 용서하시고 베드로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 탕자와 같은 우리를 위해서, 남편을 수없이 배반하는 방탕한 여인 호세아의 아내 고멜 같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독생자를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셔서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한 번만이 아니라, 한 번 용서하셔서 구원의 길, 영생의 길만 놓으신 것이 아니라 그 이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예수 믿고 난 다음에도 얼마나 우리가 자주 넘어지고 하나님 잊어버리고 과거보다 더 못한 상태로 돌아갈 때도 있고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도 못한 삶을 살 때도 있어요. 때로는 불신자처럼 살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계속해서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것이 우리의 희망이에요. 주님이 딱 한 번 용서하시고 이제 그 이후로 죄를 지으면, 그 이후로 넘어지면 다시는 용서가 없다. 그렇다면 얼마나 절망스럽겠어요. 그러나 복음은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을지, 어떤 실수를 했을지라도 주님 앞에 다시 나가면 이미 주님은 용서하셔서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입니다. 과거를 도말하시는 주님, 태워버리셨다 이거예요. 다시는 기억도 하지 않는다. 주님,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또 넘어졌습니다. 주님 아시죠? 나 기억도 잘 안 나는데 무슨 일이 있었니? 이렇게 물으신다는 거예요. 전능하시지만, 전지하시지만 주님은 우리의 과거를 도말하시고 만나시는 거예요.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는 이 은혜를 힘입어야 합니다. 여러분, 복음은 한 번만 기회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소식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넘어져도 날마다 주님은 용서하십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떠나갈지라도 주님은 날마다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그냥 이 모습 이대로 가면 돼요. 주님이 혹시 나를 외면하시면 어떡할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모습 이대로, 오늘 찬송 불렀잖아요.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그 이름으로 구원의 날 받으옵소서. 이 모습 이대로 날 받으옵소서.
주님은 베드로의 모습 그대로 받으십니다. 주님을 배반하고 떠났던 제자들 모습 그대로 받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그대로 받으십니다. 저는 회개하고 이 길을 걸어온 지 오늘 계산해 보니까 36년이 됐어요. 36년. 지난 삶을 돌아봤어요. 내가 한 일이 뭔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한 일은 넘어지고 또 넘어진 것뿐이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은, 저에게 하신 일은 계속해서 용서하신 일이었어요. 나는 넘어질지라도 주님은 또 용서하셨기 때문에 잘한 것은 하나도 없는데 주님이 계속해서 받아주시고 일으켜 주셨기 때문에 오늘 내가 있다. 내 삶은 은혜로 산 것이다. 지금까지 은혜로 살았다면 앞으로도 은혜로 살아야 되지 않겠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혹시 저와 같은 마음 아니세요? 우리에게 베드로가 있어요. 내 마음에 제자들이 있어요. 주님을 열렬히 사랑한다고 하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 마음이 흔들려요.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나무라지 않으십니다. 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이미 용서하시고 이미 이해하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내가 잘나서 산 거 아닙니다. 주님이 계속해서 용서하시고 기회 주셔서 산 것입니다. 주님이 그거 거두시면 우리는 희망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붙드신다는 것입니다. 다만 장담하지 맙시다. 베드로처럼 호언장담 그렇게 안 해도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오버하지 말고 큰 소리 치지 말고 옷깃을 여미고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면서 날마다 그 은혜를 의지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길이 가장 안전한 길이고 그리고 부끄럽지 않은 길이에요. 그 길을 벗어나면 위험합니다. 호언장담하다가 부끄러움 당합니다. 늘 옷깃을 여미고 나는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입니다. 내 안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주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이렇게 주님을 의지하면 우리가 끝까지 이 길을 갈 수 있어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평생 걸어야 되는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